자, 벨로시랩터 만들어주고 바로 얘도 빨리. 자, 줄, 죽을 수도 있으니까 바로 또 만들어줍니다. 자, 질병.
잘 안 되면 연습한 걸 떠올려요.
좋아, 쇼를 위한 관객이 다 모였군.
오케이, 이렇게 해주고.
쇼라니요? 그런 건 대학살이라고 해야죠.
당신도 자연을 신뢰하잖아요. 우린 환경을 조성하는 것뿐입니다.
자, 얘네 둘이 싸우면 되겠지?
아니요, 환경을 조작하는 거죠.
자, 싸우고 있죠 지금.
결과가 어떨지 상상도 못하겠네요.
불확실함, 당신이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행복지수가
테스트를 계속 진행하시죠.
낮아지지 않게 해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넣으면 안 돼.
가끔 적자 생존의 법칙이 지배하는 때가 있지만 지금이 그런 순간인지 모르겠네요.
자, 한, 한번 도망쳐야지. 얘네들 한번 도망쳐야지. 바로, 바로 하면 안 되죠? 바로 하면, 오, 그렇지. 한번 도망치고 행복지수가 안 낮아지게 해야 돼. 에?
질병에 걸린 공룡 없음.
잠시만. 아, 다행이다. 이거는 아니죠? 이건 차? 차한테 그러는 거고. 자, 얘 죽었죠? 바로 벨로시랩터 해줘. 혹시 모르니까. 자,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행복지수. 자, 벨로시랩터 만들어줘야 된다. 아니면 이거를, 그걸 했어야 됐나? 부화장 용량? 이러면은 세, 한, 한 번에 세 마리 만들 수 있었잖아. 그럼 벨로시랩터 두 마리랑 이거 한 마리랑 해가지고 싸우길 기다리다가 마지막에 그냥 추가해줬으면 됐을 것 같기도 하고. 자, 건강 회복하죠? 자, 행복지수 떨어지면 안 된다. 제발, 제발 싸워라. 또, 또 싸워라. 오, 다쳤다. 다쳤네. 자, 칠십 퍼센트.
자, 행복지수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자, 얘네 둘이가 또 다시 싸워야 돼. 언제 싸우지? 나가려고 하진 않겠지? 아직까지 행복하니까. 오, 간다, 간다, 간다. 자, 싸우러 가죠, 싸우러 가죠, 싸우죠. 자, 얘네 둘이 또 싸웁니다. 그러면은 벨로시랩터가 또 이길 거야.
공원이 잘 되려면 이 계약이
잠시만, 벨로시랩터. 자, 자, 끝날 때쯤에 되겠는데? 오케이, 얘 체력 많이 잃으면 안 돼. 오케이, 됐다. 자, 삼십 퍼센트. 건강 삼십 퍼센트 괜찮죠? 오케이, 이거 추가해주면 돼, 이제. 추가해주면 돼. 자, 이겼죠? 죽었죠? 공룡 죽음 됐다. 바로 방사. 오케이, 됐죠? 그럼 될 것 같아.
이긴 공룡을 우 박사님 부하가 살펴봐야 해요.
오케이, 이겼죠?
그들을 보호하세요.
자, 사교 떴죠? 오케이, 됐어.
제가 저번에 당신의 딱한 모습을 못 보게 돼서 다행이라고 했잖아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행복지수가 이제 좀 올라가는 일밖에 없고.
그렇다고 딱한 모습을 보여달라는 뜻은 아니었어요. 물론 관람객들을 즐겁게 하려고 일부러 하신 거라면 계속해도 좋아요.
자, 이거 제거해주고. 아, 됐죠? 그러면 그냥 건강 회복만 하면 끝나. 사교, 사교 올라가기 때문에. 어, 잠시만, 어? 뭐야? 아니, 아니 이거 무조건 나가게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잠시만. 대피소 열어줘. 사람 도망칠 수 있게. 자, 됐죠?
자, 이거 고쳐주고 바로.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안에는 이미 두 마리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 자, 건강, 건강도 칠십오죠? 얘만 다 집어넣으면 돼, 그냥 이제. 오케이. 여기 사교, 사교 이잖아. 기본적으로 두 마리 있으니까 괜찮아, 안에 있는 애들은. 이 상태도 괜찮고, 지금 울타리. 이거 보니까 설정상 이 얘가 계속 탈출하는 그런 스토리인 것 같은데? 스토리상으로. 잠시만, 또 딜로포사우루스 또 안 나왔네? 오케이, 비싼 거 팔아주고. 자, 내려놓고. 아니, 이거 빨리 감기 없나? 자, 불안? 아니, 또 탈출하나 보다, 이거. 왜 자꾸 탈출하지? 어디였더라? 이거 아니고.
작업 지시를 받았다.
또, 또 잡아, 너. 아니, 왜 자꾸 도망, 도망치는 거지? 아, 관람객 아무도 없어, 야. 빨리 쏴! 빨리 쏴!
회전 중.
오케이, 잡았네. 자, 잡, 잡았죠? 다시 집어넣어줘.
자, 다시 집어넣어줬고. 계속 나가는 건가? 어, 딜로포사우루스 나왔다. 나이스. 폭풍 이미 다 대피했죠? 지금 돈 안 벌어도 되기 때문에 괜찮아. 아, 근데 이거 이걸 해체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다섯 개, 다섯 개 잠금 해제? 다섯 개가 될 수 있나 근데? 안전. 대피소 보호를 올려야 되겠네? 그 다음에 얘를, 얘가 또 탈출하려면 또 다시 넣어야 돼. 그 다음에 얘가 나가기 전에 그러면은 그걸 바로 해볼까? 기다렸다가 바로 진정시킬게요. 얘 착륙시키자마자. 아, 폭풍 잠시만. 설마 이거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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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여기다.
임무 확인. 확인.
얘는 또 뭐야?
새로운 계약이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임무 추가 중. 확인.
아니 왜 이렇게 많이 탈출해? 아 근데 걔 어디 갔지? 아까 싸우던 애? 얘인가? 얘가 싸웠나? 맞다, 얘, 얘가 싸웠는데? 잠시만. 아니 열어주고. 그럼 일단 진정시켜. 일단 진정시켜.
알겠다.
아니 뭐 다 나가는데? 아 얘는 또 뭐야?
문제
자, 됐죠? 또, 아, 차량 위험. 자, 얘 얌전히 잘 있나? 얘 아닌데? 걔 어딨지? 어, 있다. 자, 어, 얘 괜찮죠? 지금 상태 괜찮죠? 얘잖아, 맞잖아, 얘 맞잖아. 주인 공룡 일 맞죠? 얘 진정시키면 돼, 얘만. 얘만 이제 진정시키고 미션만 완수하면 되죠? 아, 드디어 되겠는데? 왜 자꾸 탈출하려 했었지? 자, 조금만 버티면 돼. 하... 자, 아무거나 연구해주고 또, 또 딜로포사우루스 또. 자, 십 초. 얘도 있네. 또, 또 없지? 자, 됐어. 오케이, 됐죠? 오케이. 미션 완료. 전기 중량 강철 사용 가능. 자, 그러면은
확실히 보기 좋은 광경은 아니었죠.
이제 미션 이거 남았죠?
아무튼 두 박사님과 과학자들이 원하던 데이터를 얻은 것 같아요.
과학 미션.
잘했습니다. 뒷정리가 우리 몫이 아니라 다행이네요.
자, 첫 번째 미션 바로 완수됐고,
그럼 이만.
대체 무슨 속셈일까요?
아픈 디플로도쿠스가 곧 도착한다고?
공룡이 서로 어떻게 물어뜯고 죽이는지 알고 싶다고요? 그건 예전 사건에서 얻은 데이터로도 충분합니다. 인간을 어떻게 죽이는지도 알잖아요. 분명 뭔가 꾸미고 있을 겁니다.
전기 중량 강철 울타리 이걸 배웠다고?
반드시 알아내고 말겠어요.
오케이.
말콤 박사의 의심을 잘 넘겼군요. 걱정이 많은 건지, 거봐 내가 그랬지? 같은 소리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둘 다인가요? 아무튼 우리가 협력한다면 해낼 수 있을 거예요.
이거 다 바꿔줘.
아까 얘기했듯이 공원에 병든 공룡이 올 거예요.
탈출 못하게 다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니 준비를 해둬야죠. 시작할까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죠? 병든 공룡을 우리 시설에 데려와요? 아, 난 모르겠으니 알아서 잘해보세요.
오케이, 자, 됐고요. 여기도.
운송을 완료했다.
됐나? 오케이. 어, 여기. 자, 그럼 못 뚫겠죠? 이렇게 됐어. 자. 어, 딜로포사우루스. 되나? 근데 딜로포사우루스가 뭐지? 여기로 수송하면 되나?
자산 확보를 위해 이동 중.
디플로도쿠스. 아니 근데 무슨 무슨 병인지 안 알려주나? 오, 뭐야? 목긴 공룡이다. 초식 공룡이구나. 예.
운반 완료.
미확인 질병이구나. 아, 그럼 목긴 그것도 놔줘야겠는데? 초원이 없어? 초원이 없으면 초원 만들어줘.
치료하려면 연구를 해야 해요. 얼마나 심각한지 그리고 격리 가능한지 확인해 봅시다.
우리 공원에 병든 공룡이 있고 당신은 두아 박사와 함께 치료제를 찾고 있는 게 맞습니까? 난 반대입니다. 아무도 안 물어봤지만요.
아니, 이래도 안 되는데?
다만 전염성일지 모르니까 다른 무리와 떨어뜨려 놓는 게 좋겠군요.
그러면은 여길 쭉 확장해주자.
됐죠? 그 다음에 됐고, 초원 바로 나무 없애주고 초원 바로 깔아주죠. 그러면은 이게 아니고, 오케이, 초원 많아졌죠? 와포자충이래. 와포자충. 와포자충 해결해줘야 돼. 그러면
공원 시설과 공룡을 둘러싼 혼돈도 척척 해결할 수 있는데 <laughs> 이 정도 새 계약이 당신 같은 능력자한테 골칫거리나 되겠어요?
자, 와포자충 뭐야? 아, 이게 전기를 먹는 거구나. 전기를 먹는 거구나, 얘가. 자, 그러면은 자, 됐죠? 그러면 해결됐죠? 바로 해결됐죠? 아, 이거 울타리가 전기를 먹어, 이거. 자, 그러면 연구에서 이거를 어, 기생충 치료를 하면은 바로 치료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가 바로 준비를 할게요. 차량 운전으로. 자, 여기로 들어가서 기다리면 되겠죠, 바로? 좀 있으면 완료되니까. 온 김에 먹이 보충 다 해주고요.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자, 치료 바로 해주고. 안 보이는데?
저 공룡을 살리려면 약을 투여해야 합니다.
됐어. 됐죠? 치료 완료했고요. 또 와?
메트리아칸사우루스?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 얘는 얘는 무슨 공룡인데? 육식 공룡이지 초식 공룡인지를 모르는데? 안 나오네? 여기서 안 나오네? 뭐야? 아유, 언제 언제 둘이 갔냐? 자, 그리고 또 여기서 둘이 싸우고 있고, 요 이거 이 공룡 육식 공룡 육식 공룡이라 하거든요. 그럼 이 육식 공룡을 넣을 우리를 만들어 놔야 되는데, 얘가 큰 애인가? 메트리아칸토사우루스? 큰 애면은 여기다 넣어줘도 될 것 같고.